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영국의 사회복지사에서 복지사 그러면 우리나라의 사회복지 발달사 그리고 서양의 사회복지 발달사를 중심으로 출제가 되는데, 그중에 서양의 사회복지 발달사가 주된 출제 비중인 것이고, 그중에서도 영국의 복지사가 바로 한 80% 이상을 차지하는 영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601년 엘리자베스 구빈법부터 시작해서 영국의 복지사를 진행을 하는데, 먼저 전체 그래서 편년사로 해서 20세기 전까지를 한번 살펴보고 그에 대한 각론식으로 교재 나온 차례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영국의 복지사를 <clears throat> 먼저 편년으로 정리를 해보면 1601년에 엘리자베스 <clears throat> 구빈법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근대적 공공부조의 출발이라고 하는 엘리자베스 구빈법이 1601년 영국에서 시작을 하고, 그로부터 진갑, 환갑은 60년, 진갑은 61년 그러는데, 진갑이 지난 61년 후인 1662년에 정주법이 만들어집니다. 정주법. 그래서 구빈의 대상을 모두로 설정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교구 법적 거주권자로 정하게 된 정주법이 등장을 하죠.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환갑 60년이 지난 1722년에는 작업장법이 등장을 합니다. 작업장법. 그래서 정주법에서 거주 이전의 자유의 제한이라는 핵심 용어를 가지고 출제가 되는 데 비해서 이 작업장법은 원내 구제의 원칙, 원내 구제의 원칙이란 핵심 키워드를 가지고 출제가 됩니다. 또 이로부터 환갑 60년이 지난 1782년에 있은 1782년에 길버트법이 등장을 합니다. 길버트법은 작업장법과는 달리 원의 구제를 주장하는 것. 작업장법은 원내 구제의 원칙을 주장한 데 비해서 이 길버트법은 원의 구제의 원칙을 주장했다는 데 키워드를 두고 또 각론을 진행할 겁니다. 그로부터 13년 후인 1795년에 스핀앤랜드법이 이렇게 등장을 하는데, 이 스핀앤랜드법은 가족수당의 기원이자 최저생계비의 기원이자 바로 이런 의미를 갖는 것이 스핀앤랜드법인데, 복지 제도나 복지의 운영에 있어서 많은 변화를 야기했던 것이 1795년에 스핀앤랜드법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18세기에서 19세기로 넘어가는 18세기에서 19세기 말, 18세기 말에서 19세기 초로 넘어가는 이 과정에 18세기 말에서 19세기 초로 넘어가는 이 과정에 어떤 변화가 있냐면 소위 상공업 자본가의 득세가 있습니다.
상공업 자본가의 득세가 있다. 다시 말해서 토지 자본가, 우리와 똑같은 지주라고 할 수 있는 저희 토지 자본가의 영향력으로 오랜 역사를 살던 서양에서도 이때부터는 상공업 자본가의 영향력이 토지 자본가보다 더 커지는 이런 흐름을 바로 19세기, 18세기 말 19세기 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9세기로 넘어가서 1833년에 아동복지법에 관련된 소위 공장법도 있지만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것은 1834년에 개정구빈법이 등장을 합니다. 적어도 이 한 칸으로 적은 이 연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가지고 가야 됩니다. 차례대로 출제가 되기도 하고 물론 각자 하나하나가 각론으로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19세기 후반으로 넘어가면서 1869년에는 바로 자선조직협회가 등장을 합니다. 자선조직협회. 1869년에 자선조직협회의 등장으로 인해서 이제는 상류층 자본가들과 그리고 중류층 부인들로 구성된 우예방문원의 협력에 의해서 이루어진 바로 사회복지 실천 현장이 이제는 제도화, 체계화되기 시작하는데 이를 자선조직협회라고 합니다. 그리고 1884년 역시 런던에서 이제는 인보관 운동이 등장을 합니다. 인보관 운동. 인보관 운동은 이제는 상류층이 아니라 중류층 지식인들이 중심이 되어서 지역 빈민들과 연합해서 이끌어가는 사회 개선, 개량, 개혁 운동을 이끌어가는데 바로 이 두 개, 19세기 후반에 있는 이 두 개의 영역을 우리는 사회복지 실천의 태동이라는 의미를 부여해서 민간부문의 적극적 개입이 19세기 후반에는 있었다라고 설명할 수 있는, 적어도 이러한 영역에 대해서 바로 이 영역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편년을 해 주셔야 되고 각각을 각론으로 해서 출제 대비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우리가 엘리자베스 구빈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를 보면 첫 번째 바로 엘리자베스 구빈법을 설명하고 있는데, 엘리자베스 구빈법 1601년에 등장하는 15세기, 16세기, 17세기로 넘어가는 이런 과정에서 십자군 전쟁의 여파가 이제는 현실화됩니다. 그러면서 교권이, 교황의 권위가